가을이 성큼 다가온 9월. 신선한 날씨에 파란 하늘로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은 가을입니다. 여름에는 더워서 짜증이 나고 화를 조절하는 게 어려웠다면 가을에는 겨울을 앞두고 싱숭생숭한 감정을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달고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나눠볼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아프고 긴장을 하면 배가 아픈 친구들이 있죠? 가톨릭대 대학원 임상심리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분노나 슬픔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두통, 근육통, 소화불량과 같은 신체화 증상을 더 많이 경험한다고 해요. 반대로 감정 표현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이런 신체 증상을 덜 경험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타났어요. 이처럼 감정 표현을 잘하는 것이 마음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무조건 억누르거나 회피하기도 합니다. 순간의 상황이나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서 또는 습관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다 보면 나중에는 감정 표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을 감정표현 불능증이라고 해요. 감정표현 불능의 상태가 지속된다면 표면적으로는 쿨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계속 스트레스가 쌓여가면서 두통, 복통, 호흡곤란 등의 신체 증상을 경험하게 된답니다. 많이 힘이 들겠죠? 어떻게 하면 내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 익히기입니다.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느낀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현재 느끼는 이 감정이 단순히 좋다, 싫다가 아니라 즐거운, 감사한, 자신감 넘치는 또는 짜증남, 우울함, 낙담함 등의 구체적인 표현을 통해 감정을 표현해 보도록 해요. 보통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여러 감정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복잡한 이 감정을 잘 분석하고 분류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감정에 빠져드는 것보다는 해소가 중요한 순간도 있어요. 특히 우울할 때 계속 우울한 감정에 집중하기보다 격렬한 운동을 통해 해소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꼭 격렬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요가나 얼굴 마사지와 같이 이완하는 운동을 해보아도 좋고 잠깐의 산책도 좋아요.
이별을 겪으면 누구나 슬프고 우울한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럴 때 감정을 조절하기 어려워 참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땐 슬픈 노래를 들으며 우는 게 더 도움이 될 때도 있어요. 물론 매일 그렇다면 효과가 감소하겠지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적당하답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있을 때는 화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당장 싸우고 화를 낼 수 없는 순간도 있죠. 그럴 땐 집으로 돌아와 종이에 상대방에게 하고 싶은 말을 써내려가는 것도 좋아요. 또 혼자 화를 낼 장소를 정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화를 진정시키다 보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시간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게 중요한 이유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이렇게 감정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잘 살아보겠다고 스스로에게 보내는 신호이기에 느껴지는 그대로 인정하고 관심을 기울여줄 필요가 있답니다. 감정 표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해요. 상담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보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한다면 충분히 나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될 거예요.